구약성경 다니엘 1장 8절과 9절입니다. 다니엘 1장 8절 9절 두 절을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번 주 월요일에 있었던 목회자 자녀 수련회 메시지를 가지고 말씀을 준비했고, 목회자 자녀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리더 수련회와 세계 렘넌트의 메시지를 우리가 실천하고 붙잡을 수 있도록 정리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플랫폼 <clears throat> 파수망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clears throat> 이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 여러분들이 세계 렘넌트를 통해서 많이 들었을 텐데, 첫 번째로 이것을 우리가 그냥 알고 끝나지 말고 실제로 누려야겠는데, 그럼 실제로 누리는 자는 어떤 자냐? 자, 첫 번째, 플랫폼을 실제로 누린다는 맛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플랫폼을 실제로 누려야 되는데, 플랫폼이란 말은 가장 먼저 여러분 자신에게 내가 보좌화가 되는 축복을 누리는 것인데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임하는 게 내가 보좌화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138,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이 여러분 안에 임하는 것이 그게 내가 보좌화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자가 플랫폼을 실제로 누리는 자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렘넌트의 말씀 받은 것, 또 매주 강단 말씀 붙잡는 것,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언약 잡는 것, 실제로 여러분 있는 곳에서 성취가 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세상의 풀과 꽃을 쫓아갈 게 아니라 영원히 성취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성취의 축복 누려야 되는 것이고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여러분의 혼과 관절과 영과 모든 것을 치유하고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로 플랫폼을 실제로 누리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여러분 되셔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파수망대를 실제로 누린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이 플랫폼이 되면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빛을 비추게 되거든요. 그래서 파수망대란 말은 여러분의 현장이 보좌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현장에 역사하는 사탄의 권세가 결박돼서 떠나가고 재앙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현장이 보좌화가 되면 어떤 응답이 오냐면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의 현장에서 행하실 거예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여러분의 현장이 보좌화되면 여러분의 현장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파수망대를 실제로 누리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안테나를 우리는 실제로 누려야 되겠는데, 안테나가 뭐냐면 세계가 보좌화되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학업과 산업이 하나님께 응답받고 쓰임받는데, 자, 이제 여러분은 전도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천막을 만드는 일이 하나님의 전도 응답에 쓰임받았듯이, 예, 여러분의 이제 산업이 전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보니까 여러분의 있는 곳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믿도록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고, 내가 있는 곳에서 이렇게 플랫폼과 파수망대 누렸는데 사도행전 19장 10절 지속하다 보니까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는 응답을 받습니다. 여러분의 안 믿는 가족들, 현장에 있는 분들 다 주의 말씀, 그리스도를 듣는 응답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는 자는 어떤 자냐? 말씀 성취, 기도가 응답받고 전도에 응답받는 자가 바로 이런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세 가지의 축복을 실제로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자, 이 세 가지를 실제로 우리가 누리려면, 자꾸 실제로 여러분이 누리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성취가 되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고 여러분에게 전도에 되어질 응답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첫 번째, 자, 말씀이 성취가 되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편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말씀을 편집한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노바디라서 아무도 여러분을 도와줄 수 없고 nothing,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회복하는 말씀을 붙잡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내게 도움이 안 되고 배경이 없어도 그 자리에서 여러분 복음을 회복하는 말씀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 설계가 된단 말은, 자, 설계가 된단 말이 뭐냐면 여러분이 복음을 회복하는 말씀 붙잡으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능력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영적인 새 힘을 주실 거예요. 이 응답 받도록 먼저 말씀을 통해 복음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디자인이 뭐냐? 이제 여러분이 복음을 회복하고 기도로 능력 회복하면 여러분이 현장 가면 현장의 흑암 문화가 무너지면서 문화가 회복되고 후대가 회복되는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말씀을 편집하는 거. 지금 내 상황에서 복음을 회복해라.
이번 강단 말씀 창세기 34장 35장 말씀에 야곱 얘기했잖아요. 야곱이 정말 위기 속에서 복음을 회복했어요. 창세기 35장 1절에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베델로 올라가서 단을 쌓아라. 이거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우상 버리고 베델로 가는 발걸음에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들을 사방에서 공격하려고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했냐면 그들이 떠났는데 하나님이 사방 고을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셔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베델에서 단을 쌓으면서 우상을 다 버리고 복음으로 문화가 바뀐 거예요. 이후에 온 응답이 뭐냐? 이후에 하나님은 요셉의 응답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능력도 회복하고 문화 후대 응답받도록 먼저 말씀을 통해 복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에 붙잡은 복음 회복의 말씀 세 가지를 항상 매일 묵상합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애굽의 노예로 있었지만 그 피를 볼 때에 내가 너희를 넘어갈 것이다. 재앙이 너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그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재앙이 우리에게 오지 않고 넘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두 번째 붙잡은 게 방금 야곱 말한 창세기 35장 1절입니다. 우리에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일이 있어도 베델로 올라가서 단을 쌓으면 되는 거예요. 언약의 단을 쌓으면, 복음을 회복하면 능력 회복, 문화 회복, 후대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세 번째로 붙잡은 게 시편 50편 15절. 다윗이 노바디 상황에서 붙잡은 복음이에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이 올 때 여러분 다른 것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건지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으로 복음 회복하는 편집하는 여러분 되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능력 회복, 문화 회복, 후대 회복이라는 말씀을 성취하실 겁니다. 이게 플랫폼을 실제로 누리는 거예요. 플랫폼 실제로 누리도록 복음 회복의 말씀 붙잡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가장 먼저 여러분 남은 자의 기도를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되는 게 순례자의 기도고, 순례자의 기도가 되면서 정복자의 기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남은 자의 기도가 뭐냐면 정시기도를 의미해요. 정시기도는 뭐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게 정시기도인데, 자, 보좌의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주신 말씀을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정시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남은 자의 기도예요. 그게 기도 응답받는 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기도 응답 주시려고 강단 말씀 주신 거예요. 보좌의 축복. 그 말씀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자. 이게 되면 순례자의 기도가 되거든요. 이걸 무시기도라 그러는데, 무시기도는 뭐냐면 여러분의 이제 삶의 모든 것 속에 보좌의 축복 누리는 여러분은 모든 것 속에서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시기도 순례자의 기도입니다. 자, 이게 되면 정복자의 기도가 되는데 이걸 보고 집중기도라 그러거든요. 정시기도가 되면 무시기도가 되고 정시기도가 되면 집중기도가 돼요. 집중이 돼요. 이때 나오는 게 뭐냐? 감사가 회복될 것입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치유가 되고 하나님의 응답이 실현되는 거예요. 이러한 응답 받도록 가장 먼저 남은 자의 기도, 강단을 붙잡은 정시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어떤 응답 주시냐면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응답 주시며 감사가 나오고 치유되고 응답받게 하실 거예요. 이걸 보고 파수망대를 실제로 누리는 것이다. 파수망대를 실제로 누리도록 보좌의 축복인 강단의 말씀 붙잡고 정시기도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전도가 되어지는 응답을 우리는 받아야겠습니다. 그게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게 되냐? 세 번째, 하나님과 소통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된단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전도의 응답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뭐냐면 세 가지예요. 바로 전도와 그리고 선교와 그리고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운데 중심에 전도와 선교와 교회가 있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되어지는 응답 주시는 겁니다. 그럼 전도를 위한 기도가 뭐냐면 여러분의 있는 현장에 제자를 찾아 세우는 것을 놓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있는 곳에도 하나님은 제자를 숨겨두셨어요. 그거 놓고 기도할 수 있어요. 제자를 찾게 하옵소서. 선교를 놓고는 우리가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선교할 수 있는 경제도 준비하고 선교할 수 있는 언어도 준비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준비할 수 있도록. 교회를 놓고는 이렇게 전도와 선교를 품은 중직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앞서가는 이런 중직자 되고 앞으로 이런 중직자들이 미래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에요. 이게 여러분의 기도 제목 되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고 하나님은 이런 자를 통해 전도가 되어지는 응답을 주실 겁니다. 이게 바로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가 될 때 안테나를 실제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미션으로 붙잡고 실제 응답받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실제로 누리면 어떻게 되냐? 가장 먼저 오는 게 그동안 안 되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왜 안 됐는지 그 이유를 알게 돼요. 우리 개인이 무능한 이유, 그리고 교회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 왜 힘이 없냐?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았고 복음이 상실됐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는 이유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복음이 회복되면 개인이 살아나고 복음이 회복되면 교회가 살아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복음 회복의 말씀을 붙잡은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 개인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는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실제로 누리면 여러분은 재앙 막는 자가 됩니다. 자, 어떤 재앙을 막냐? 이스라엘의 재앙을 막고 그리고 바벨론의 재앙을 막고 세계 재앙을 막는 자가 되는데, 자, 이스라엘의 재앙을 막는다는 말은 이스라엘이 바로 교회를 말해요. 교회 재앙을 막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 재앙은 강대국의 재앙을 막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계 재앙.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재앙 막을 수 있는 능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 재앙 막고 강대국 재앙 막고 세계 재앙을 막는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남은 자의 기도부터 보좌에서 주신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재앙 막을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해방시키는 자가 됩니다. 어디서부터 해방이냐? 우상을 통해 역사하는 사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으로 소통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시대의 우상을 통해 또 신전을 통해 무너뜨리고 멸망시키는 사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자가 돼요. 여러분의 현장을 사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을 보고 뭐라 그러냐면 그게 바로 문화회복이고요. 우리의 후대를 사탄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걸 보고 후대 회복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실제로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복음 회복, 또 능력 회복, 그리고 문화 회복과 후대 회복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게 실제로 누릴 때 받는 네 가지 회복이에요. 이 응답 받도록 가장 먼저 복음을 회복하는 말씀을 붙잡고, 그 다음에 강단 붙잡고 정시기도 남은 자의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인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를 실제로 누림으로 인해서 말씀이 성취되고 기도가 응답되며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복음을 회복하고 능력을 회복하고 문화 회복, 후대 회복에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